이승기의 연기 변신이 화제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영화 대가족의 감독 양우석이 공개한 스틸 사진이 관객들의 기대를 한층 더 높이고 있다. 오일 공개된 사진 속에서 이승기는 주지 스님으로 완벽하게 변신한 모습을 선보였다. 그가 실제로 삭발까지 감행하며 도전한 이번 역할은 그가 보여줄 새로운 연기의 범위를 한층 넓혀줄 것으로 보인다. 영화 대가족은 가족 코미디 장르로 이승기가 맡은 한문석이라는 캐릭터가 중심이 된다. 문석은 서울의 유명 만두 맛집 평만옥의 사장인 아버지 한무호, 김윤석 분, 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스님이 되는 인물이다. 하지만 그의 스님 생활은 예상치 못한 사건들로 뒤흔들리게 되며 그가 오랜만에 만난 아버지와 귀여운 손주들과 함께하는 동거 생활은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할 예정이다. 이승기의 변신에 대해 양우석 감독은 엄친아 한문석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여러 면에서 완벽한 배우가 필요했으며 그 후보 중 첫 번째로 이승기가 떠올랐다고 밝혔다. 이승기는 이 감독의 신뢰를 받으며 이번 작품에서 그동안 보여주지 못했던 새로운 매력을 발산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평소 존경하던 김윤석 배우와 함께하게 되어 고민할 시간이 짧았다며 좋은 시나리오를 위해서라면 삭발하는 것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그동안 이승기는 궁합, 오늘의 연애와 같은 초기작에서 안정적인 연기를 보여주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변호인, 강철비의 양우석 감독과의 만남은 그의 연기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기회가 될 것이다. 이제 곧 관객들과 만날 채비를 마친 대가족은 다음 달 십일일 극장 개봉을 앞두고 있으며 이승기의 새로운 연기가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관객들은 이번 작품을 통해 이승기의 다양한 매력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스님이라는 독특한 캐릭터를 통해 그가 얼마나 폭넓은 연기를 선보일 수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대가족의 흥미진진한 스토리와 이승기의 연기력은 가족, 웃음, 그리고 따뜻한 감동을 담아낼 예정이다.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이승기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변신을 시도한 그가 어떤 연기를 펼칠지, 그리고 관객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영화 대가족은 단순한 가족 코미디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이승기와 그의 동료 배우들이 만들어낼 시너지는 특별할 것이다. 이 작품이 관객들에게 어떤 감동을 줄지, 그리고 이승기의 연기 변신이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기대가 모아진다. 이승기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고 싶다면 대가족 개봉일을 놓치지 말고 극장에 발걸음을 옮기길 바란다.